안녕하세요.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 공인중개사 이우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은마아파트 매매 시장은 지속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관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방선거 이후 재건축에 대한 속도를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양도세 중과 배제 기간 동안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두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대차 시장은 부동산 비수기에 접어들면서 물건도 부족하지만 임차인 역시 소극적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매매부터 살펴보면 삼십일 평형이 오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이십오억 원에서 이십육억 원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삼십사 평형 역시 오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이십칠억 원부터 이십팔억 원까지 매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는 삼십일 평의 경우 오월 가격과 큰 변동 없이 칠억 원에서 팔억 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며 삼십사 평형 역시 오월 가격을 유지하면서 팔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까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는 삼십일 평형이 보증금 일억 기준 차임 이백만 원에서 이백이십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 삼십사 평형은 보증금 일억 기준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은마아파트 시세 브리핑이었습니다. 은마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동산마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